네, 인터뷰 시작할게요. 네, 유잡스는 어떤 취지의 기관인가요?
유잡스는 유스잡 플레이스라는 명칭으로 어, 오산시 청년들이 와서 어, 공간을 대여한다거나 어, 취업이나 창업 관련해서 컨설팅을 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.
유잡스는 혹시 언제 설립됐고 운영이 어떤 식으로 되는 건죠?
음, 설립은 십구 년도 시월에 개소를 했고요. 저희는 예약제, 백 퍼센트 예약해서 공간이 뭐 아직 많지는 않아서 컨설팅을 받으려고 해도 이제 상담사랑 일 대일로 그 상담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, 예약 방식으로 해서 예약을 해서 이용하실 수 있으세요.
아, 세 번째 질문이요. 유잡스의 이용 대상은 주로 어떤 층이며 연령별로 혹시 차별화된 뭐 지원이 있나요?
아, 네. 이게 청년 공간이다 보니까 만 십구 세부터 어, 삼십구 세까지 오산 시민이시면은 이용 가능하시고요.
음,
네, 저희 그 심리 상담이나 그 취업 창업 관련된 상담 그리고 어, 공간 대여를 주로 하고 있어요.
예. 그럼 또 네 번째, 관리자분으로서 뭐 운영상 어려움 같은 점, 어려운 점이 있나요?
운영상 어려움이라는 거는
아, 또 그럼 여기서 궁금한 점.
네,
유잡스 이 호점 그럼 오픈 예정은 혹시 언제일까요?
십이월에 오픈을 하는 것을 목표로 지금 네, 리모델링 하고 있어요.
지금까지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안녕.